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새벽 돌베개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의 은혜로 우리 모두가 또 화요일을 이렇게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학개 말씀 함께 묵상하고 또 이 말씀에 힘입어서 이 하루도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 이 장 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남은 사람들 가운데 그 옛날 찬란하던 그 성전을 본 사람이 있느냐? 이제 이 성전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는 하찮게 보일 것이다. 그러나 스룹바벨아, 이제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아, 힘을 내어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일을 계속하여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아멘. 오늘은 학개 이 장의 말씀을 갖고 하나님의 초라함은 인간의 화려함보다 찬란하다. 하나님의 초라함은 인간의 화려함보다 찬란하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학개를 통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나 현실은 녹록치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반대 세력들은 있었고 또한 성전을 재건할 물자들도 충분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유대 백성들을 참으로 힘들게 했던 것은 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막상 성전을 짓기 시작하니 그 성전의 모습이 너무나도 초라했던 것입니다. 여러 어려움을 뚫고 짓고 있는 지금의 성전이 너무나도 초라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이전에 세워졌던 솔로몬 성전의 화려함을 아는 이들에게 지금 세워지는 성전의 초라함은 여러 가지의 의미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초라한 성전의 모습은 패망한 유다의 상황을 말해주는 듯 했고, 또한 개인들의 어두운 미래와 다시 회복되어도 별 볼 일 없을 것 같은 앞날을 말해주는 듯 하여서 모든 백성들은 낙담하고 또한 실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 다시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칠월 이십일일 성전을 재건하라는 첫 말씀이 주어진 이후 오십여일이 지났고 성전을 짓기 시작한 지 한 달여가 지난 시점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이 날은 초막절기의 마지막 날로서 성전에 많은 백성들이 모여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초라한 성전을 보고 낙심하고 있는 많은 백성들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 사이에서 떠돌던 말들을 들으셨고 이제 직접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이렇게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이 성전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렇게 질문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직접 대답해 주십니다. 이것이 너희 눈에는 하찮게 보일 것이다. 숨겨두었던 백성들의 마음을 밝히 드러내 보이십니다. 소문과 풍문으로만 떠돌던 백성들의 그 이야기를 공식적인 의제로 삼으시게 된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의 실망을 다루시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백성들의 의문과 낙담을 드러내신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해법을 제시함, 제시하십니다. 첫 번째로는 힘을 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 재건을 이끌고 진두지휘해야 할 총독 스룹바벨을 지목하여 부르셔서 힘을 내라 하십니다. 뒤이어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지명하시고 힘을 내라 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을 부르셔서 그들 모두에게 힘을 내라고 명령하십니다. 생기를 잃어버린 그런 사람들에게는 논리적인 설명을 하는 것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정신을 번쩍 차리게 하는 것입니다. 서론을 이야기하고 본론과 결론을 이렇게 설명하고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먼저 단도직입적으로 해야 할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명은 그 다음에 해도 되는 것이지요.
어, 여명학교에서 어, 교사로 있을 때의 일입니다. 어, 며칠 동안 학교에 나오지 않고 연락도 되지 않는 학생의 집에 불시에 찾아가곤 했습니다. 말하자면 심방인 것인데, 학교에 나오지 않는 여명학교 학생들의 집에 가면 늘 언제나 그 모습은 거의 비슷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고 문을 열고 들어가면 늘 항상 선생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은 말을 합니다. 북한에서 혼자 내려와 탈북을 하고 여러 시간을 지나 낯선 한국 땅에서 먹고 사는 것도 힘든데 공부까지 해야 하니 생각을 해보면 저라도 학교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무슨 희망이 있다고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나 나이도 많은데 공부를 하겠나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매일매일 그냥 살아야겠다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그렇게 찾아간 집에 도착하면 선생님 죄송해요 이렇게 아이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아이들의 어깨 너머로 집안을 들여다보면 여기저기 배달시켜 먹은 음식 그릇들이 흩어져 있고 담배 꽁초도 있고 아주 엉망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면 이런저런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야, 창문 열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한겨울이라도 똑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는 집안을 다 환기를 하면서 집안 청소를 시작합니다. 그릇도 다 치우고 담배꽁초 가득한 깡통도 치우고 방을 함께 쓸고 닦고 그렇게 두어 시간 신나게 정말 열심히 청소를 합니다. 그렇게 깨끗하게 청소된 방에서 이제 맛난 음식을 시켜서 함께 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나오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내일 학교 나와. 알았냐? 이렇게 말을 하지요. 그러면 아이들이 다시 쭈뼛쭈뼛 학교에 옵니다. 어, 지금 하나님께서 낙심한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이 상황 저 상황 보지 말고 일단 힘을 내라. 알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막막한 일 앞에서는 일단 힘을 내는 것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힘을 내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성전의 초라함보다 보이지 않는 성전의 그 화려함을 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는 외적인 성전의 크기와 규모, 장식과 모양이 아닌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보이지 않는 성전의 그 진짜의 화려함을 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약속해 주시지요. 이 말씀은 개역개정으로 읽어야 그 느낌이 살아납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의 구 절 말씀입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초라함이 인간의 그 어떤 화려함보다 더 찬란한 법입니다. 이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이루시는 하나님 성전의 그 화려함을 우리 모두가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럴 때 보이는 현실과 보여지는 조건과 형편에 주눅들지 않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고 바라는 것들의 현실을 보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육안으로 현실을 보지 말고 영안으로 현실과 현실 너머를 보라는 말씀입니다. 인간의 초라함을 넘어 그 안에 담기는 하나님의 화려함을 보라는 바로 그 말씀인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해 주십니다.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내가 바로 이곳에 평화가 깃들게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성전이 초라하지 않고 이 성전이 거룩한 화려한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성전에 바로 하나님의 이 평화가 가득하기에 초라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하나님의 모든 뜻을 그대로 또한 즉시 반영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현실에 담기고 믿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그 샬롬이 담겨지게 되고 또한 그 담겨진 현실을 통하여서 결국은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우리 모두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현실의 어려움과 곤궁함에 낙담하거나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오늘 말씀의 권면을 따라 힘내어 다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힘을 내겠습니다. 더욱 힘을 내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에 낙담하거나 실망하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현실과 우리 삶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주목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초라함은 인간의 화려함보다 더 찬란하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영혼의 밝은 눈이 되어 이 땅의 삶을 바라보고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며 거룩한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